합니다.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clears throat> 예수님은 <clears throat> 아주 중요한 말씀들을, 중요한 시간을 보내고 있죠. 뭐냐면 예수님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우리 새, 그 성찬식을 통해서 예수님이 많은 일을 합니다. 성찬식은 최후의 만찬이라 그랬죠. 최후의 만찬을 통해서 어, 뭐 많은 말씀을 하시고 그러는 중에 어, 가룟 유다가에게 사탄이 들어가고 막, 뭐 이런 일들이 막 벌어졌죠. 가룟 유다 도망가고 막 하는 이런 일들이 생겨나고, 어, 그럴 때 어, 오늘 예 마지막 단락에서 예수님이 베드로를 향해서 오늘 어, 소단락으로 보면 베드로가 부인할 것을 이르시다라고 하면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반할 것을 예고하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있는 내용입니다. 이런 일들, 앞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어지면 제자들이 다 흩어질 거라고 하는 그 사실을 예수님이 아셨기 때문에 제자들의 정체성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 새 계명을 내가 너희한테 준다. 그래서 서로 사랑해라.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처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사람들은 아, 네가 예수님의 제자였구나, 제자지 하면서 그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정체성의 회복은 사랑에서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정체성 회복은 사랑에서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이제 또 한 가지를 예고하는데, 예고는 가룟 유다에 의해서 두 번째 있는 일이죠. 유다가 그렇게 해서 떠나가고 예수님을 팔아버리고 그런 배반하는 일로 떠나가 버리는 예언을 해주셨고, 두 번째 예고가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예, 배반할 것이다. 내가 너를 사 번 부인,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예고하셨다는 사실이 중요한 겁니다. 어느 날 갑자기 그 일을 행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은 예고를 하신다는 거예요. 예고를 하시고, 그리고 예고를 하고한다는 이야기는 뭐냐면 네가 앞으로 이렇게 할 거야 라고 한다면 그 예고를 받았으면 우리의 자세는 어떻게 될까요? 경고를 받, 쉽게 얘기하면 경고를 받았어요. 경고를 받았으면 경고받은 우리의 자세는 어떻게 될까요? 고쳐야지 되는 거거든요. 고쳐야 되고 그 일을 행하지 말아야 되고 그래야 되는데, 유다도 그랬고 경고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행해버리고 말았다. 오늘 베드로도 이런 예고를 받았는데 결국은 이 예고를 받고 난 다음에 베드로도 예고대로 그대로 행하고 말았다라고 하는 사실이 중요한 거예요. 예고되었다라고 하는 말은 어떤 의미이기도 하냐면 성경에 기록된 모든 이야기들이, 모든 말씀된 내용들이 어느 날 갑자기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하셨던 일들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사실이 중요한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막 일어나는 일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를 향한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획하신 것을 말씀하시고 그리고 말씀하신 것을 실행하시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의 사건도 어느 날 갑자기 막 이렇게 상황이 그렇게 돼서 그렇게 간 게 아니라 하나님이 예고하셨고 계획하셨고 하나님이 뜻하셨던 대로의 문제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 일을 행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좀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유다 입장에서의 항변, 베드로 입장에서의 항변, 어, 예수님 십자가에 관여됐던 중요한 인물들, 가룟 유다, 베드로, 그 다음에 어, 이 빌라도, 어, 이런 인물들이 어, 있겠죠. 근데 그들 입장에서의 항변이라고 한다면 어떤 항변이 있을 수 있을까요? 가룟 유다에게 있어서 내가 예수님 안 팔았으면 이거 십자가의 구원 이루어지지 않았어 라고 말할 수도 있을 거야 아마. 가룟 그 저 뭐야 베드로에 있어서 내가 그렇게 했기 때문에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할 수도 있고, 빌라도의 입장에서도 내가 사형 판결 안 내렸으면 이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졌겠어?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생각하면은 나도 이 인류를 구원하는 그 거기에 일조를 했다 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나, 그들의 입장에서 막 얘기한다면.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일들을 행할 때, 아 그러면 뭐 그들의 역할도 하나님이 악인도 그 적당하게 그 만드셨다고 했는데 그 하나님이 만드신 적당한 일 중에 나도 하나지 뭐. 그러니까 모든 책임을 누구에게 돌리는 일이에요? 결국은 하나님께 돌리는 일. 내가 그렇게 하고 싶었던 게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다 했으니까 이건 내 책임이 아니라 하나님 책임입니다 라고 말하는 그런 종류의 사람들이 등장해요.
성장한다고. 근데 여러분 한번 이런 질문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죠? 그런 질문들이 있을 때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어떤 학교에 학생이 친구를 이지매를 했어요. 학폭이라 그러죠. 학교 폭력이라 그러죠. 이지매를 했어요. 그 이지매를 당한 학생이 이지매를 당하면서 이를 갈아요. 이를 갈면서 내가 반드시 너보다 성공할 거야. 그 이를 갈아서 공부를 열심히 해서 사회 학교 그 모든 그, 그 학폭을 이, 이겨내고 이지매를 이겨내고 그리고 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을 들어가고 사회적으로 성공을 했어요. 그리고 그 친구를 만났어요. 나를 이짐했던 친구를 만났어요. 그러면 야, 네가 나를 이짐했기 때문에 오늘날 내가 있었어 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 너 덕분이야. 그리고 이지매를 한 친구도 야, 내가 이지매를 했으니까 네가 그렇게 성공하니까 내 덕분이니까 그런 줄 알아 라고 말할 수 있겠냐. 그건 절대로 그렇게 말할 수 없는 거죠. 이지매를 한 것은 이지매에 대한 벌을 받아야 돼요. 잘못은 한 거는 그 잘못에 대한 벌을 받아야 되지, 내가 했기 때문에 이런 네가 잘 된 거야 라고 말하면 그거는 옳은 이야기가 아니죠. 맞는 얘기도 아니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이 있어도 나의 부인이 있었기 때문에, 나의 내가 팔아버렸기 때문에, 내가 사형으로 판결을 했기 때문에 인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졌다 라고 하면서 스스로 자기 스스로 면죄부를 가질 수 있겠느냐? 절대로 자기 스스로 면죄부를 가질 수가 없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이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은 바로 그런 거예요. 이제 그런 상황을 생각해 보면서 오늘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예수님이 베드로, 그 베드로가 말하는 거예요. 주님, 어디로 가시는지, 어, 어디로 가신다고 얘기를 해요? 라고 물어보죠. 그걸 물어보는 것은 뭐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어, 그 앞에서 하셨던 말씀 때문에 그렇죠. 어, 앞에서 예수님이 어디로 간다 그래요. 간다 그래요. 간다 그러니까 예수님 뭐 어디로 간다고 얘기를 하십니까? 삼십삼 절에 그렇잖아요. 삼십삼 절에 어, 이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 그러니까 어디를 간다 그러니 도대체 우리가 알지 못한 곳이 어디 있다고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우리는 적어도 베드로 입장에서는 그랬어요. 예수님, 나는 예수님이 가는 곳이 가시는 곳에는 어디든지 가고 주님이 시키는 건 뭐든지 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내가 이렇게 주님을 그렇게 섬기고 왔는데 뭐 내가 모른다고 무슨 얘기를 하시냐. 그러면서 예수님한테 아주 당당하게 오히려 따지듯 물어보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하신 모습, 그래, 네가 내가 가는 곳을 따라올 수 있겠다고? 예수님이 그 사실을 놓고 내가 가는 곳에 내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이 말씀을 했어요. 자, 의미심장한 얘기예요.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라고 하는 그 지금은 어떤 부분일까요? 그 부분은 지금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 길을 네가 나를 따라오지 못할 거야. 왜? 너는 부인할 거니까. 세 번 나를 부인하고 도망갈 거니까 못 따라와. 그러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이, 이 말씀은 어떤 의미일까요? 나중에 예수님이 베드로를 만나주시고 그를 변화시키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바요나 시몬아, 내가 사랑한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그러면서 베드로의 마음을 바꿔주죠. 그리고 베드로가 완전히 다시 통회하고 자복하고 회개하고 거듭나죠. 그러고 난 다음에 베드로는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걸어가요. 마지막 순교에 이르기까지 베드로는 그 길을 걸어가요. 그죠? 베드로의 모습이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이 후에는 따라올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베드로의 삶의 모습, 앞으로 되어질 문제, 문제에 대해서 예수님이 다 몰아서 말씀을 해주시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의 의미를 베드로는 지금 몰라요. 왜 저렇게 말씀하신지 무슨 말씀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또 하는 말이 뭐냐면, 주님, 지금은 왜 내가 주님을 따라올 수 없다고 말합니까? 나 지금도 따라갈 수 있어요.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 나 지금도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주를 위해서 내 목숨을 버리겠습니다. 아주 대단한 각오를 하고, 이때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하는 이 말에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자신의 온전한 신앙에 또 주님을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얼마나 따르는지, 내가 어떤 존재인지, 예수님께 내가 어떤 그 제자인지 그것을 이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나 주님 위해서 목숨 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얘기한 것은 베드로에게 지금 그가 말을 하는 지금 자기 자신의 삶의 환경은 이게 변한 것이 하나도 없어요. 여전히 예수님은 그 자리에 계시고 여전히 우리들은 여기 있고 주변의 상황이 어려움 속에 지금 모를, 뭐라, 어려움이 지금 몰려오지 않았어요. 아직까지 이를 말하고 있는 그 순간에는. 그러니까 상황이, 상황이 지금은 괜찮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괜찮은 상황이니까 말을 막 던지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위해서 목숨을 바칠 수도 있습니다. 막 얘기해요. 마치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어떨 때는 주님 앞에 막 헌신하겠다고 막 별의별 얘기를 다 하고, 그 헌신하겠다고 얘기할 땐 사실은 잘 나갈 때예요. 잘 나가고 뭐가 많고 막 그럴 때는 별의별 약속을 다 해요. 그 약속이 뭐냐면 공수표 같은 약속이에요. 공수표는 뭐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그런 약속을 막 해요. 어려움이 없을 때 하는 말은 사실 참 신빙성이 없는 그런 이야기들, 공수표 같은 이야기들이 참 많아요. 근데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이 내가 막 결단을 하고 헌신을 하고, 어, 우리 친구들 중에 한참 그 은혜 받고, 제가 학생 때 한참 은혜 받고 기도하고 헌신하고 그럴 때 같이 헌신하겠다고 하는 친구들이 참 많았어요. 그 친구들이 다 이 막 그렇게 다 진짜 헌신하고 그렇게 될 줄 알았는데 이 시간 지나고 돌아보니까 헌신하고 선교사로 와가지고 지금 이 세월을 보낸 사람은 아무도 없더라고요. <laughs> 아무도 없어. 그래서 그때 그 약속들은 뭔가, 그때 그 막 눈물 흘리면서 헌신하고 막 하나님 내가 이렇게 살겠습니다 말했던 그 약속들은 다 뭔가 싶은 그런 생각들이 들기도 해요. 아무 일 없을 때 하는 약속, 어, 오늘 베드로의 모습과 같은 거예요. 내가 주님을 위해서 내 목숨도 바치겠습니다. 막, 막 얘기를 다 해버려요. 근데 예수님이 목숨을 버리겠다고 하는 베드로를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 아, 내가 나를 위해서 내 목숨을 버리겠느냐? 아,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닭 울기 전에. 대단한 헌신을 얘기했는데 베드로가 대단한 헌신을 얘기했어요. 목숨까지, 자기 목숨까지도 얘기했어요. 근데 예수님은 그 헌신의 약속을 한 베드로를 향해서 어떻게 보면 찬물 던 끼얹는 것 같은 말씀을 해주세요. 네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예고를 해주시는 모습. 예고.
지금 네가 말하는 그 말이 얼마나 허무한 것인지, 너희 결실이, 결심이 얼마나 부실한 것인지 너 아느냐? 지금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곤 하는 말이냐? 라고 하는 그 말씀을 하세요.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할 거야. 그 말은 뭐냐면 네가 얼마나 약한 존재인지를 깨달아 알아라. 여러분, 우리는 어떨 때 우리 신앙이 대단히 좋을 것 같이 막 나설 때도 있지만 사실은 우리처럼 약한 사람이 없어요. 무너지는, 무너지기 쉬운 사람도 없을 거예요. 오늘 베드로가 대단한 믿음의 사람처럼 우리가 생각하고, 예수님도 베드로의 신앙 고백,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 말에 어, 예수님이 한 말이 너희들은 나를 누구냐 그랬을 때 베드로가 뭐라고 고백을 했어요? 주는 그리스도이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하는 이 고백을 듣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뭐라고 그래요? 너는 반석이다라고 그랬거든요. 그 고백을 놓고 반석이다. 얼마나 든든한 것 같고, 반석이니까 그죠? 얼마나 든든한 것 같고 막 확실한 것 같고 막 그렇지만 그런 반석 같은 믿음 위에 서 있는 베드로인 것 같이 보이지만, 그러나 잠시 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거야. 닭이 울기 전에 내가 사 번 부인할 거야. 이 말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별 볼 일 없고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약한지의 모습을 늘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믿음 있는 척하면서 살아서는 안 돼요. 믿음 있는 척하면서 살아야 안 되고 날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겸손한 삶을 살아야 돼요. 주님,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이게 우리의 신앙의 태도가 되어야 돼요. 오늘 베드로는 나 목숨 버립니다, 주님을 위해서 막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 말은 내가 대단한 믿음이 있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거든요. 근데 우리 자신은 주님 앞에 늘 겸손하게 나 믿음 없습니다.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십시오. 이런 신앙의 고백을 가지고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할 때 대단한 믿음을 보인 것 같지만 이 믿음은요, 조그만 여자아이, 문 지키는 여자아이 그 말 한마디에 왕창 무너져요. 요한복음 십팔 장에 가보면 문 지키는 여자아이가 말을 하지요. 당신도 예수님 제자지? 그랬더니 예수, 그 베드로가 뭐래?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첫 번째 부인. 그 다음에 십팔 장 이십오 절에 보면 불을 쬐고 있는데 사람들이 또 물어봅니다. 야, 너도 예수님 제자지? 그랬더니 나 아니야. 두 번째 또 더 크게 나 아니야. 그랬어요.
세 번째 이십육 절에 보면 대제사장의 종의 친척들, 베드로가 이 칼로 그 귀를 뱄던 그 로마 병정의 친척이에요. 그 친척들이 와서 또 말하는 거예요. 야, 너 예수님 제자 맞아. 내가 너 동산에 있을 때 내가 봤어. 그랬더니 베드로가 또 부인하여 이렇게 얘기해요. 나 아니야. 무슨 말을 하는 거야. 그랬더니 그 세 번째 부인하고 난 다음에 곧 닭이 울더라. 닭이 울더라. 그 닭 울음소리를 듣고 베드로는 오늘 예수님이 하셨던 닭 울기 전에 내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이 말이 그에게 비수처럼 꽂히게 되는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는 통곡한, 밖에 나와서 통곡하고 울고 부인 막 그런 회개하고 하는. 우리에게 있어서는 바로 이런 모습이 있어요. 아, 나, 나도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사람이구나. 충분히 그럴 수 없는, 있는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오늘 중요한 것은 예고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이 사실이 예고되었다. 오늘 이 예고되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인식했다고 한다면 예고는 아직 그 일이 일어나지 않은 거거든요. 그러면 충분히 우리가 그 예고된 것을 알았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가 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뭐예요? 내가 어떤 일이라도 내가 다시 믿음으로 서야지. 내가 회개하고 어, 주님이 나한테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될 거라고 그랬는데 내가 그렇지 않도록 해야지 하고 내가 주님 앞에 돌이킬 수 있는 시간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회개할 수 있는 시간을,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정비할 수 있는 시간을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예고는 그런 거잖아요. 근데 유다도 그랬고 베드로도 그렇고 예고된 이 말씀을 앞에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으니까 결국은 예고한 대로 그 일들이 일어나고 말았다. 여러분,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예고를 해주시는 거예요. 경고를 받는 거예요. 그런 예고와 경고를 받았을 때 우리는 돌이켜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그 속에 들어가지 않을 수 있다. 네? 예고를 받으면서도 여전히 우리의 행동을, 우리의 삶을, 우리의 믿음을 돌이킬 마음의 준비도 행동도 하지 않는 우리의 모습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오늘 이 말씀을 마음속에 생각하십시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 약함을 도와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약한 걸 알기 때문에 미리 알려주신 거예요. 약한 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약한 부분들이 드러날 때 주님이 우리에게 예고를 해주실 때가 있어. 너 그러지 마. 그러면 안 돼. 예고가 있을 때 금방 우리의 삶의 자세를 돌이킬 수 있는 믿음을 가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간의 마음을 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합니다. 오늘.